안녕하세요. 저는 호텔경영학과 18학번 김건호입니다. 저는 쇼팽의 일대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들 쇼팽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봤을 텐데 쇼팽은 작곡가 중에 최고입니다. 쇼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프랑스어 교사를 아버지로 폴란드의 천재적인 피아니스트를 어머니로 하여 네 아이 중에 하나로 1810년 3월 1일 폴란드의 수도 바르샤바와 가까운 젤라조바 볼라에서 태어났습니다. 6세 때부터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하여 8세 때 이미 신동으로서의 명성을 얻었습니다. 12세 무렵부터 바르샤바 음악원의 원장에게 이론과 작곡을 배웠고 아달베르트 지브니에게 피아노 교습을 받았습니다. 이후 쇼팽은 아무에게서도 정식 피아노 레슨을 받지 않고 작곡에 전념했으며 1824년에 갑자기 음악에 몰두하여 그 이듬해에 최초의 작품 론도를 출판했습니다. 1828년 아버지의 친구 야로츠키 박사와 함께 베를린으로 갔는데 거기서 받은 자극으로 귀국 후에 그의 음악 활동은 한층 활발해졌습니다. 20살 때 빈에 나갔는데 그는 그곳에서 모국의 슬픈 소식을 받아들었습니다. 함께 빈에 나간 친구들이 모국의 위급을 앞을 다투어 귀국할 때 귀국하여 군대에 입대할 수 없었던 그는 피아노에 의지해서 애국의 열정을 작곡에 기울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윽고 그는 파리로 나갔습니다. 동경하던 파리는 무명의 천재를 당장 받아들여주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폴란드의 호의를 보였던 프랑스의 사교계는 얼마 후 섬세하고 고상한 쇼팽의 피아노 연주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외에 다행히도 리스트가 재빨리 이 천재를 인정하여 파리 악단에 소개했기 때문에 파리는 안심하고 그를 피아노의 명연주가로 환영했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작곡 면에서도 새로 자신의 앞길을 개척해 나가게 되었습니다. 쇼팽이 피아노의 세계에 혁신적인 새로운 경지를 개척한 공로는 참으로 지대합니다. 기교와 표현에서 쇼팽의 피아노는 찬연하게 그 진기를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이름난 칼이 명공의 손으로 다듬어지면 더욱 아름다운 빛을 발하는 것과도 같았습니다. 악상이 대담하고 독창적인 쇼팽은 완전히 독자의 세계를 열고 음악의 세계에 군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처럼 화려한 존재로서 귀족 사회의 살롱에 드나든 쇼팽에게 여성의 접근이 없을 수가 없었습니다.
쇼팽의 여자, 여류 작가 조르즈 상드와의 교제는 너무도 유명합니다. 상드와 쇼팽은 마요르카 섬에서 사랑의 기쁨을 누렸는데 때마침 결핵을 앓던 쇼팽의 병세는 오히려 악화되었습니다. 그래도 섬의 한때를 아끼라도 하듯이 그는 여기서 많은 주옥 같은 명곡을 썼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사교 생활을 좋아하는 상드와 내성적인 성격의 쇼팽이 언제까지나 이런 생활을 견딜 수는 없었습니다. 이윽고 파리로 돌아간 두 사람은 마침내 헤어지는 운명이 되었습니다. 한결같이 예술의 정진과는 반대로 결핵은 차츰 쇼팽의 육신을 쇠약하게 하였습니다. 한때 병세가 조금 회복되어 그는 영국으로 연주 여행을 떠났는데 그것이 그를 과로에 빠뜨려 생명의 등불을 예상외로 일찍 꺼지게 했습니다. 1849년 10월 17일 그를 아끼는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마침내 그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시체는 해부했으며 2주일 뒤에 마들레느 사원에서 모차르트 레퀴엠이 연주되는 속에서 장례를 치렀습니다. 페르 라세즈에 있는 그의 묘지에는 지금도 향과 꽃이 끊이지 않고 눈물을 흘리는 여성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처음에도 말했듯이 쇼팽은 생애를 통해 거의 피아노곡 작곡에 전념했습니다. 그러나 예외로서 6개의 관현악곡, 3개의 소나타, 3개의 실내악곡, 17개의 가곡도 있습니다. 또 즉흥곡, 뱃노래, 녹턴, 마주르카, 스케르초, 왈츠, 폴로네이즈, 연습곡, 전주곡, 발라드 등은 어느 것이나 쇼팽의 개척한 피아노곡 형식이었고 그 형식 위에 시정이 담겨 열정의 꽃이 피었습니다. 쇼팽은 여성적이라고 할 만큼 섬세한 감각과 고귀한 서정을 갖춘 선천적인 낭만주의자였습니다. 피아노의 시인이라고 불리는 것처럼 그의 천부는 모두 피아노에 기울여져 있고 주옥과 같은 결정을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이들 작품의 화려한 울림의 밑바닥에는 일종의 처절한 기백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많은 이것을 평하여 꽃밭 속에 숨겨진 대포라고 말했지만 이 기백은 러시아의 탄압에 대항하려는 조국 폴란드에 대한 애국심의 뿌리가 박혀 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폴란드의 민속무곡 마주르카를 유례없는 예술음악으로 빚어내었던 그의 열정과 투혼도 더운 가슴에 들끓는 조국의 향수 어린 애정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쇼팽의 아름답고 슬픈 일대기를 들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39세라는 젊은 나이에 일생을 마감했지만 정말 위대한 작품을 많이 남긴 쇼팽. 비극적이지만 아름다운 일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쇼팽의 일대기였습니다.